괜찮아? 힘내. 그래도 동아리 활동은 계속 나올 거지?
야, 고정선, 너 괜찮냐? <laughs> 완전 개망신.
쪽팔려. 아니에요, 선배님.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네요. <laughs> 야야, 진짜 하령 선배 너무 sweet해. 어쩜 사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게 완벽하지? 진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뭐 그런 거 아닐까? 만인의 사람이라지만 어떻게 이런 사람을 안 좋아할 수가 있을까? 이거 정말 사랑인 것 같아. 여보세요?
야야야, 너 카톡 확인해봐. 단톡방 잘못 올렸어 지금.
공능제?
그래, 공능제. 공감 능력 제로. 에이, 어쩐지 이거 팩트로만 꽂을 줄 알지 내가 공감하는 꼴을 못 봤어요.
아씨, 뭘 또 그렇게까지 얘기해.
야, 너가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 거야.
고작 열여섯 가지로 분류되는 성격 유형 검사 때문에 남자친구가 안 생긴다는 거 좀 아니지 않냐?
언젠 과학이라며?
어, 나랑 맞는 사람이 있겠지. 세상 사람들이 다 너 같은 줄 알아?
에?
자, 누가 만약에 배가 아프다고 해. 근데 옆에서 어머, 괜찮아? 어떡해? 이러는 것보다는 맹장 터진 거 아니야? 병원 가자. 하는 게 좋다는 거지. 아, 안 그래도 아픈데 정신없고 힘들 것 같다. 이런 거지.
<laughs> 예, 앉아, 앉아, 편하게.
우리 짠 할까?
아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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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응, 짠.
음.
근데 두 분은 크리스마스인데 왜 남자친구 안 만나세요? 못 만나시는 건 아니죠?
저, 저기요.
<laughs> 제가 소개팅, 아니, 선자리를 알아봐 드려야 되나? 선? 제가 알바하는 곳에 사장님 괜찮은데 혹시 어떠세요? 얼마 전에 이혼하셨는데 그래도 능력 있고 성격도 엄청 좋으세요.
<laughs> 아, 우리 자기가 많이 취했나 보다. 어, 그치. 우리 이만 가볼게. 자기야.
아, 무슨 소리야. 나 안 취했어.
아니, 아니야, 자기야. 밖에 나가서 데이트하자. 내가 데이트할 곳 진짜 빨리 알아볼게.
아, 나 괜찮다니까?
아니야.